안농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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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선배 안 놓은 거가 뭐야? 저 사놨, 사놨으니까 드세요.
아 뭐야, 오빠 사면 되는데 네가 돈이 어딨다 이거 네가 사.
저 겉으로 보기에는 저보다 선배님이 더
그래요? 왜 밤에 불러내가지고 어? 나 오늘 약속 많단 말이야. 근데 진짜 다 빼놓고 너 만나러 온 거야.
뻥치지 마요. 선배 약속 없는 거 다 알거든요.
그래요? 너무 팩트를 챙기지. 너무 팩트만 말하는 거야. 근데 뭐야?
네?
옷 뭐야? 오늘 뭐, 뭐 이병헌이야?
왜요? 이쁘지 않아요?
어? 내부자들이 <laughs> 돌아갈 것 같은데 이렇게? 뭐야? 어? 아 진짜 오랜만이지.
저 진짜 오랜만에 봬요. 응.
어떻게 지냈어?
저야 뭐 그냥 똑같이 지냈죠.
남자친구
없어요.
없어?
응.
당신께 드릴 말이 있어. 빠다다. 미안하다, 여기서 꺼내가지고.
네, 그래요.
그래요? 응?
아, 선배님, 저 여기 등, 등 한 번만 너무 간지러워갖고 등 한 번만 긁어주세요.
응. 응?
네. 저 밑에, 더 밑에.
잠깐만.
여기 선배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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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네가 손 닿는 것 같아. 네가 긁으면 안 돼?
아니, 이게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딱 그거 뭐냐, 손 긁어야 돼, 빨리. 한 번만요, 제발. 어, 선배님, <laughs> 제발 한 번만.
긁어야 돼?
네, 빨리 간지러 죽을 것 같아요. 아, 긁어달라고.
<laughs> 왜?
긁어달라고요, 선배님. 긁어줘요. 한 번만.
꼭 긁어. 안 긁?
빨리. 손으로, 손으로. 확, 확, 손, 아, 한 번만요. 진짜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 진짜로 한 번만요.
이거 딴 사람한테 긁어달라고 그러네?
아, 선배님, 진짜요. 아, 여기 누가, 누가 있어. 내가 선배님, 내가 누구한테 긁어달라 그래.
형 때려 밀어.
아, 아, 요즘 안 돼요.
아이.
빨리. 한 번만. 아, 아, 진짜, 진짜로.
알았어, 알았어.
아, 시원해.
시원해?
오, 오, 시원해.
시원해?
네.
야, 나 못 긁겠어.
왜요?
아이, 그야 등을 남자가 왜 긁어?
아니, 그럼 효, 효자손을 사주시든가. <laughs> 빨리 한 번.
괜- 괜찮아 이제?
어, 시원해.
여기?
좀 더, 조금 더 위, 조금 더 위.
좀 더 위? 아이, 그만 긁어 이제.
그리고 앞쪽으로.
어? 뭐?
네, 앞으로, 앞으로. 제가 더러워요?
아이, 그게 아니라 뭐, 아이, 그만해.
제가 더럽냐고요?
그만, 뭐 어떻게, 아, 이걸 긁었잖아 손으로. 아, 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예쁘지?
아, 갑자기 비니잖아.
예쁘지 이거? 어? 나 하나 사줄까? 요즘 잘 나가는 와사비 비니라고.
어디서 잘 나가요?
이거?
어디서 잘 나가요?
코믹마트에서 <laughs> 때를 밀어라 그냥. 아 됐어요. 야, 일로, 일로 대화해. 일로 대화해. 안 되겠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렇게 대화해. 나도 못 봐.
제가 그렇게.
그래 차라리 네가 긁어줘. 야. 그래 그렇게 긁어줘. 그만 그만해. 어? 아이씨.
아, 왜요?
아, 못 보겠어. 아이, 네가 너무 예뻐서 못 보겠어. 응?
어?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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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어. <laughs> 그래서
너무 쑥스럽죠? 저 지금 쑥스러워졌어요, 선배님.
아, 응?
선배님, 저 보기 민망해요?
민망해.
왜 민망한데요? 제가, 제가 안 입어서요?
어?
안 입어가지고?
아이 그 뭐 아니 원래 안 입고 다니냐? 어?
<laughs> 자꾸 왜 다른 사람이랑 대화하는 거예요?
어?
저를 보고 얘기하시라고요.
안 입고 다니냐?
선배님, 저 입었어요, 여기 다.
어?
지금 다 이거 속옷 다 입은 거예요.
근데 미안한데 진짜 이렇게 하지 마라. 어? 야, 너, 너, 그럼,
입은 거라고요.
야, 그럼 나도
오, 오, 오.
이건 아니지. 아니, 아니 그렇다는 거야. 그렇다는 거야. 너가 이렇게 하는
여기 호감, 호감에서 갑자기 확 비호감으로 떨어졌어요, 지금.
괜히 했네. <laughs> 입었어?
네.
뭔데 그럼 이거?
목이 뭐예요?
왜?
뭐겠어요? 뭐가라.
없는데?
사람들이 이제 다 여기 안에 설치하는 줄 알더라고. 내가 밖에다 설치했지.
어, 보이는데 진짜 볼 거야?
네.
음, 긁어. 됐다. 이 진짜.
안 걸리면 바로 이게, 아, 안 입었구나 이게 느껴져요?
야, 남자들은 모르지. 없는데 그러면 당연히 안 입은 줄 알지.
아, 그래요?
어.
그냥 이렇게 이거 누브라 있잖아요.
하지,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렇게 누브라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 뭐 이래 자꾸.
이 누브라 있잖아요.
그래 너 이 정도까지는 아니잖아.
어, 요 정도.
요즘 이렇게 해야지.
<laughs> 요 정도.
그, 아, 알았어 그만해.
이렇게 이 정도 누브라 입잖아요.
아이, 그, 그렇게 야하게 입고 다니지 마. 어? 나는 오빠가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너 그렇게 하기 싫어. 어? 지켜주고 싶어. 내 앞에서만 그렇게 입고 다녀.
네, 연기 잘 봤습니다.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요. 야, 그래서 오늘 우리 보자 그런 거야?
네.
그럼 승훈이도 오겠네?
네.
승훈이한테 똑같이 입고 할 거야?
네. 그러니까 선배님 도와주세요.
오케이.
<laughs> 바로?
오케이, 바로 하자.
콜.
바로.
선배님.
야, 여기 왔어?
아, 야, 밖에 앉아 있어. 안으로 가.
공기 좋잖아요. 찬 공기 얼마나 좋아요. 저는 안 추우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잖아요.
와, 미쳤어. 추워 빨리 들어가자.
얘 열이 많은 여자래.
저 열이 많아요. 선배님 봐봐요.
어?
지금, 지금 시원하게 입고 있잖아요.
어, 왜 그러고 입고 있는 거야?
<laughs>
<laughs> 그래서 일...
아니, 한겨울에 왜 그러는 거야?
아, 오늘 나 만난다고 요렇게 입고 왔대. 어?
너는 왜 그렇게 입고 있는 거야, 너는?
뭐가?
선배님 뭐 마시실래요?
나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드세요.
아이씨.
와, 야, 후배 아니야.
뭐야? 불러놓고.
아름다운 여자 후배. 근데 네가 가서 계산을 해야지. 얘 보고 어떻게?
아이씨, 갔다 올게.
뭘 갔다 와. 앉아 그냥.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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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앉아.
아, 진짜. 저한테 지금 얻어먹으려고 한 거 맞죠?
그런 거.
<laughs>
야, 내가 너를 십, 십 년 넘게 알았잖아.
네.
그지?
아.
어우, 왜 이래?
그래.
아, 씻어!
선배님 저.
아, 아, 좀 씻어라. 아니, 무슨 여자가 길거리에서 막 이러고 있냐.
아니, 아, 나 안 나. 선배님 여기 등 한 번만 긁어주세요. 아.
뭐야? 뭐야, 너?
긁으라고요, 선배님. 뭐야 하지 말고.
뭐야, 이 뭐가 없다?
에?
뭐가 없어? 띵, 띠딩, 그게 없는데, 이게?
<laughs> 뭐 가, 가야금 치신 거야?
어? 뭔, 너, 너 왜, 뭐야, 이게?
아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잠깐 긁어달라고요. 간지럽다고요.
막 긁어줘 좀.
그래.
아, 시원하게 좀.
아, 진짜.
아니, 너, 너, 뭐, 왜 이러, 너무 편하게 나온 거 아니야?
아, 집, 뭐 근처인데 뭐 편하게 입는 거죠.
등만 간지러?
에? <laughs> 아, 예, 등만 간지러워요.
어? 등 말고 앞에는.
아. <laughs>
긁어줄게. 어? 양손으로.
아니, 아니요.
아니, 근데 너 왜 이러고 나온 거야? 아니, 왜 이래, 얘?
등을 왜 이렇게 잘 긁냐 너?
어?
<laughs> 한 번만, 예.
아니, 근데 얘 왜 이러고 나온 거야?
그만 긁어 줘.
뭐가?
그만 시원하. 그만 긁어.
시원하다, 시원하다. 어, 긁어줘.
어, 근데 이게 진짜 왜 이러고 나왔지?
뭘게?
아니면, 예. 아니면은 뭐, 넣어서 긁어주실래요?
어머, 어머. 어?
얘 챌린지 중이야 그거.
뭐를?
그거 노브라가 챌린지.
아, 그러니까 확실하게 해야지, 그러면.
챌린지가 뭔데요? 느낌, 스펠링 뭐예요?
C
<laughs> 치가 뭐야?
치어?
영어,
치어도 아니고 치어?
C C C C C C C.
영어 스펠링 중에 치가 있어요.
치어?
<laughs>
어?
치어?
당황했잖아.
나는 모르겠네.
이, 얘를 지금 더워. 벗고 있어, 봐봐.
춥다면서요.
아, 괜찮은 것 같아. 야, 덥다. 같이, 같이 벗자, 우리.
춥다면서요.
야, 같이 벗자.
<laughs>
빨리 벗어봐. 어?
아 진짜 씨.
아!
왜?
뭐야?
목이 나 저기 꿈이 헤어드레서였잖아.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잠가주는 거야. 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늘 고객님 머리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야야 그만하고.
맘대로 긁으세요.
어?
그래.
뭘 긁어 씨.
맘대로 하세요.
야, 이거 떨어졌어. 빨리.
어, 맞아요.
야야야 야.
제가 주워 드릴게요.
야야.
어. 어, 어, 어.
오, 야.
응.
오.
예?
오.
아니, 야, 그걸 왜, 이거를 왜 하는 거야? 너 원래 이거 안 하잖아, 원래. 어, 이걸 왜 하냐, 이거를. 원래 안 하는.
아, 그만해, 진짜. 씨. 야, 떨어졌다. <laughs>
<laughs>
아, 이거 지금 장난이 지금 이거 몰카란 말이에요.
그래.
뭐라고?
<laughs> 몰카라고.
뭐가 몰카야? 뭐가?
한번 긁어주세요. 이거 몰카.
뭐야, 이거?
어?
이게 뭔 몰,
여기 딱 긁잖아.
무슨 몰카냐?
어.
긁으면 네 손톱 봐봐.
어, 그거 떼 있어요. 오!
아, 아, 뭔 몰카인데?
<laughs>
봐봐, 진짜 했어?
아, 됐다고.
아니, 뭔 몰, 했어? 뭔데, 무슨 뭔 몰카인데, 이게?
아니, 뭐 없잖아요. 다, 다 찼, 다 있어요. 다 이거 다 하고 있어요.
아, 거짓말 하지 마.
있어요. 아, 못 믿겠어요?
봐봐.
내가 여기서 까야지 믿겠어요?
아이.
내가 까야지 믿겠어? <laughs>
말해, 내가 아까 전에 다 확인했어.
뭐를?
나한텐 보여주더라고.
뭐를?
<laughs> 했는지 안 했는지.
화장실 가자.
<laughs> 됐어, 이제 선배님들
에헤.
아 근데 솔직히 아니야.
안녕히 계세요.
뭔데? 끝이야?
네.
진짜 몰카야?
네.
아씨 뭐야?
진짜이길 바랬던 거예요?
아 조금 설렜어.
단단히 잠가야지.
나 얘가 나 꼬실라는 줄 알았어.
단단히 잠가야지. 이걸 안 되겠네.
<laughs>
얘가 나 꼬실라는 줄. 너도 했어?
어?
아 얘가 너도 했어?
안 돼, 이제 원천봉수.
어, 난, 난 했지.
이거 나 제대로 잠가.
그래, 입고 있어.
야, 너 매력이 갑자기 없어졌다. 너 지금 노매력이다.
뭐?
아 근데 너는 이거 내릴 때가 이쁘다.
아이, 오늘 의상 이거 이병헌 의상 아니야 이거. 내부자들.
아 내부자들.
<laughs> 라면 먹어야 돼, 라면 먹어야 돼. 커피 마시고 있잖아.
아 근데 한번 확인해볼게 진짜로. 진짜. 야 내가 너무
아, 진짜.
그만, 야, 야, 챙겨, 챙겨. 야, 챙기고, 야, 챙기고
너무 오랜만에 그래.
아, 됐어, 됐어.
일어나자.
유리야.
야, 야, 일, 야, 일어나, 일어나.
아, 질척거리지 마요.
유리야.
아.
유리야.